다니엘서 삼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섬기는 자들을 풀무 불에서부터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사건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두려움을 안겨주었고 유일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오늘 함께 읽었던 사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교만했던 자신의 힘과 권력을 의지하며 나라를 세우고 다스렸던 교만한 왕을 낮아지게 만드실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이 사실을 만방에 드러내실 것입니다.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여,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여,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어, 이 절에서 느부갓네살 왕이 본인의 입으로 고백한 내용입니다. 참으로 크다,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세계를 아우르는 한 이방 나라의 왕이 자신이 다스리는 백성들 앞에서, 자신이 다스리는 땅에 거주하는 외국인들 앞에서 자신이 만난 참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행하신 이적, 놀라운 일을 조서를 통해서 공적으로 만방에 선포한 거예요. 정말이지 하나님의 크고 위대하심이 온 세계에 선포되었고 각 나라와 각 족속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높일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겠지요. 오늘날에도 이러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영광이 세계 만방에 공적으로 선포되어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각 나라와 각 족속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날이 속히 임하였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다 같이 기도하는 오늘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각 가정의 주인이 하나님이 되셔서 가족 구성원들을 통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원하신 나라가 이곳에 임하기를, 또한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가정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 장 일 절부터 함께 읽었던 십팔 절까지는 느부갓네살 왕이 꾼 두 번째 꿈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는 다니엘이 이 느부갓네살이 꾼 꿈을 해석해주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 삼십사 절로 삼십칠 절 마지막까지는 느부갓네살 왕이 조서를 내려서 그 조서의 내용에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느부갓네살 왕의 두 번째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을 깨달아 알고 기도 제목을 삼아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장에서도 느부갓네살이 한 꿈을 꾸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느부갓네살 왕은 바벨론 제국의 모든 지혜자들을 자신이 꿈을 꾸고 난 뒤에 다 왕궁으로 불러들였어요. 지혜자들은 다 불러들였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 장과는 다르게 친절하게도 꿈의 내용을 얘기해 주었습니다. 한번 겪었죠. 내 꿈을 알아맞혀봐. 그리고 해석해봐. 이 장에서 그랬는데 아무도 알아맞추는 자가 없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자신의 꿈을 소상히 알려주었습니다. 그런데도 불려온 사람들은 왕 앞에서 아무것도 내어놓지, 내어놓지를 못했습니다. 칠 절 말씀이죠. 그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가 들어왔으므로 내가 그 꿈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나 그들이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지 못하였느니라. 가장 큰 제국에서 내노라 하는 박수, 마술사, 술객, 갈대아, 술사, 점쟁이 아무도 꿈을 해석할 수 없었습니다. 왜요? 느부갓네살에게 그 꿈을 꾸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죠. 꿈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그러니까 그 꿈을 알 수 있는 자가, 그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해석을 내놓는 사람이 있다면 둘 중 하나겠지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깨달아 알게 하셨거나 아니면 거짓으로, 거짓부렁으로 그 해석을 내놓는 사람입니다. 우리 한국교회와 우리가 속한 이 한국 사회가 이단들 때문에, 거짓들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과 꿈과 비전을 제멋대로 해석하여 사람을 미혹하는 이들 때문에 큰 골치입니다. 바벨론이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나라나 똑같습니다. 국정 문제를 두고 박수와 술객과 술사를 불러들인 느부갓네살 왕, 국정을 운영하는 지도, 지도자들이 거짓 선지자의 조언을 듣고 계획을 의논한다면 그 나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늘 바벨론이 보여준 것과 똑같이 되겠지요. 점점 쇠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울어지게 될 뿐입니다. 나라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나라의 흥망성쇠가 눈에 보기에는 사람이 주관하고 운영하는 것처럼 힘과 권력이, 재물이 있는 자들이 이끌어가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아무리 날고 기는 바벨론일지라도 로마 제국일지라도 세상 나라는 한순간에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를, 우리나라를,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지도자들이 사람의 머리와 사람의 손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거짓 영에 미혹당하지 않도록 지켜주옵소서. 나라와 영광과 권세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깨달아 알고 겸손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교회, 교회의 지도자들 하나님 앞에 정직한 영으로 서게 하시고, 특별히 다음 주간에 있을 교단 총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거룩한 총회 되게 하시고, 바르게 하나님의 뜻을 대언하는 목사들, 교회 지도자들이 되게 하시고, 책임감을 가지고 기도하는, 행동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 사회와 한국 교회와 교단 총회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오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때 박수장 벨드사살 곧 다니엘이 왕에게 불림을 당하였습니다. 다니엘은 이 장에서 왕의 꿈을 해석해서 바벨론 제국의 모든 지혜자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죠. 박수장이 되었습니다. 구 절 박수장 벨드사살아, 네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은즉 어떤 은밀한 것이라도 네게는 어려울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아노니 네 꿈에 본 환상의 해석을 내게 말하라. 느부갓네살 왕이 명령을 하죠. 그런데 참 재밌는 게, 먼저 바벨론 나라에 있는 술사, 지혜자들을 다 불러, 불러놓고 물어본 다음에 해결할 수가 없을 때 벨드사살, 다니엘을 그 후에 불러들입니다. 이것만 보아도 느부갓네살 왕의 마음, 심정, 그리고 생각하는 바가 어떠한지를 우리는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하나님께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 것들을 다 찾고 찾고 해결 방법을 구하다가 안 되니까 결국에는 하나님께 나오는 거예요. 지푸라기 잡겠다는 거죠. 우리의 삶의 모습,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문제가 생겼을 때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바로 곧바로 하나님께 엎드려 엎드려서 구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의지할 만한 다른 사람, 의지할 만한 지식, 의지할 만한 재물을 찾고 찾다가 안 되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려 기도하지는 않고 있는지요? 오늘 이 느부갓네살 왕의 모습을 통해서 나 자신을 발견하고 오늘 아침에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고 우리의 교만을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느부갓네살이 다니엘을 박수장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다니엘 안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어서 어떤 은밀한 것이라도 어려울 것이 없는 줄 내가 안다. 그러니 내게 내 꿈을 해석해 보여라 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알아요. 알아. 다니엘 안에 거룩한 영이 있어서 이 꿈을 능히 해석할 줄을 알아요. 우리도 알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도자가 되시고 피할 바위가 되시고 산성이 되시고 구원자가 되신다는 것 알아요. 그런데도 이렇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이렇다는 거예요. 십 절 말씀이죠. 십 절, 십이 절. 내가 침상에서 나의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이 이러하니라. 내가 본즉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는데 높이가 높더니, 십일 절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그 모양이 땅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이 그 그늘에 있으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에서 먹을 것을 얻더라. 한 나무가 있대요. 하늘에 닿대요. 그리고 십이 절에 보니까 아름답고 열매가 많아서 만민, 많은 사람들, 들짐승, 공중 나는 새까지, 그러니까 육체를 가진 모든 것에게 그 나무가 먹이를 주었다. 나무에 대한 꿈을 꾸었어요. 그런데 이후에 십삼 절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왔습니다. 십사 절 그가 소리질러 이처럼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자르고 그 잎사귀를 떨고 그 열매를 해치고 짐승들을 그 아래에서 떠나게 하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땅의 중앙에 위치해 있으면서 하늘에 닿을 만큼 크고 견고하고 아름다우며 많은 열매를 가진 나무가 순식간에 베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뿌리에 그루터기만 남았습니다. 뿌리에 그루터기를 남은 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그루터기라도 남아서 제 몫을 얻게 해라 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그루터기라도 남게 되었습니다. 이 나무가 누구일까요? 땅의 중앙에 위치한 이 나무, 세상의 중심이라 여길 만큼 강력한 바빌로니아 제국의 우뚝 선 왕, 바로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세상의 중심, 권세가 땅끝까지 미칠 정도로 강대한 제국의 최고 권력자가 하늘에서 내려온 한 거룩한 자, 순찰자에 의해서 땅바닥에 붙은 들풀 가운데 그루터기만 남아 이스라, 이슬에 젖고 들짐승과 더불어 살게 된다는 것이에요.
하늘까지 닿도록 자란 나무의 교만함이 이제는 한순간에 베어져서 땅바닥까지 곤두박질 쳐질 것이라고 오늘 말씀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왕이여, 그 해석을 이러하니이다. 곧 지극히 높으신 이가 명령하신 것이 내 주 왕에게 미칠 것이라. 왕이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으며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낼 것이라. 그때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아시리이다. 그때가 되어서야 알게 될 것입니다. 세계 역사에서 보면 기원전 육백이십육 년에 갈대아인들이 세운 나라가 바로 신바벨로니아 제국입니다. 바벨론 십왕조라고 일컫는 이 신바벨로니아 제국은 느부갓네살 왕의 아버지가 세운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은 제이 대, 이 대 왕이었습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 때에 이 바벨론 제십 왕조가 최고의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세계 제칠 대 불가사의 중 하나인 공중정원을 자기의 왕비를 위해서 지을 만큼 그렇게 큰 나라를 이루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 차례에 걸쳐서 남유다를 굴복시켰어요. 포로로 잡아가 자신들의 노예를 삼았던 왕이기도 했습니다. 몇 년을 다스렸을까요? 기원전 육백오 년부터 사십삼 년, 기원전 오백육십이 년까지 사십삼 년을 느부갓네살 왕이 다스렸습니다. 그 다음 바벨론 제국이 멸망하기까지 그 다음이 몇 년이 걸렸을까요? 느부갓네살 왕 다음, 그 다음 손자 때 망했는데 이십삼 년이 걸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이러한 바벨 꿈을 주신 다음에 사십삼 년을 통치하고 그 뒤에 이십삼 년을 바벨론 왕국이 자신들의 왕국을 갖다가 바로 멸망했습니다. 손자 때, 벨사살 왕 때 망했습니다. 왜 이런 꿈을 꾸게 하셨을까요? 십칠 절에 그 이유를 분명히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 함께 십칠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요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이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하였느니라. 왜 꿈을 꾸게 하셨다고요? 지극히 높, 지극히 높으신 이가 세상을 다스리시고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가장 강력한 나라의 가장 태평성대를 누렸던 느부갓네살 왕에게 꿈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느부갓네살 왕 자신이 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 곧 하나님께서 세상 나라를 통치하신다. 그분의 뜻대로 좌지우지하신다. 이 사실을 알게 하려고 이 꿈을 꾸게 하셨다는 거예요. 다니엘은 꿈을 해석함으로 그래서 왕에게 경고를 합니다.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왕이여, 내가 아뢰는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이다 하니라. 꿈을 해석해 줬어요. 해석해주고 그 모자라서 경고까지 합니다. 왕이시여, 이 한 나무, 베임을 당할 그루터기만 남을 나무는 왕인, 자, 왕이신데 왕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면 죄를 사하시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기시면 혹시라도 왕의 평안함이 장구할지 모르겠습니다. 왕이시여, 겸손하십시오. 가난한 자들을 선대하십시오. 다니엘이 경고까지 했습니다. 충고를 듣지 않았습니다. 이십구 절에서처럼 열두 달을 헛되이 보냈던 느부갓네살 왕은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예고되었던 이 심판과 맞닥뜨리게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기도 제목인데요. 개인적으로는, 우리 개인적으로는 나와 내 가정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분의 뜻을 흘려 듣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나와 내 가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다면 오늘 느부갓네살 왕처럼 실수를 하지 않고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는 나와 우리 가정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니엘의 왕을 향한 충고처럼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우리 국가적으로는 대한민국이 권력자들에 의해 분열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고 공의로운 나라가 되어 가난한 자들과 같이 소외된 곳에 도움의 손길이 지속적으로 닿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좀 더 살기 좋은 나라 되도록, 궁극적으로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통치를 알고 깨달아 알아서 교만함을 꺾고 겸손하여져서 나라 지도자들이, 그리고 한국교회의 지도자들이, 그리고 가정을 이끄는 가장들이, 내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하나님께서, 하나님만이 나를 다스리는 분이시고 내 가정의 주인이시고 이 나라의 주인이신 것을 분명히 고백하고, 고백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을 통해서 행함으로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이 나라가 우리 한국교회를 통해서 나를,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좀 더 살기 좋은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는 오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